이곳은 전남 개마항, 전남의 가장 서북쪽에 위치한 항구입니다. 오늘은 해안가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는 괭이갈매기와 지구상 100마리도 안 남은 뿔제비 갈매기를 보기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짐이 많습니다. 출입이 통제된 곳에 들어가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갈 수 있을 때 녀석들의 상태를 많이 담아와야 하기 때문인데요. 아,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살을 걸러 배를 타고 달리면 연구원들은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가는 길 위로 괭이갈매기들이 따라오네요. 이곳이 오늘의 목적지. 시간이 제한돼 있어 서둘러 배에서 내립니다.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무인도인데요. 무인도 중에서도 괭이갈매기가 많이 번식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괭이갈매기 번식지입니다.
자신들의 영역에 침범한 낯선 이의 방문에 괭이갈매기들이 소리로 저항하는데 그 소리가 고양이와 닮았다고 해서 괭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여기 4개만.
국립생태원은 2016년부터 뿔제비 갈매기 번식과 행동에 대한 기초 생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뿔제비 갈매기는 지구상에 남아있는 생존 개체수가 100마리 미만으로 추정되고 있는 국제적인 멸종위기 종입니다. 1930년대에 63년 동안 발견되지 않으면서 멸종된 것으로 이렇게 간주되었던 종인데요. 이것이 2000년에 처음으로 대만의 무인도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 이후에 중국과 대만을 포함해서 전 세계에 4개의 번식지만 확인이 되고 있었던 아주 희귀한 종이었습니다. 이러한 종이 2016년에 우리나라의 무인도에서 번식하고 있는 것이 처음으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국립생태원 연구진은 2016년부터 CCTV와 무인 센서 카메라로 뿔제비 갈매기가 3월 말에 이곳에 도착해 산란을 하고 새끼가 부화해 7월 말에 이곳을 떠나는 등의 번식 과정을 조사했습니다.
지금 괭이갈매기 번식 현황을 보고 있고요. 뿔제비갈매기가 이 괭이갈매기 집단 번식지에서 번식을 하다 보니까 그 괭이갈매기와 뿔제비갈매기의 그 번식 비교를 하고 있고요. 되게 많아서 대표 구역을 설정을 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무인도에 태양광 발전 판넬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무인도서라서 전기를 끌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기를 쓸 수 없으면 얘네들 관찰하는 카메라랑 이런 전력이 필요한데 안 돼서 저희가 이제 여기에다가 섬에다가 설치를 해서 계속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며칠 후 괭이갈매기 서식지를 다시 찾았습니다. 괭이갈매기 새끼들이 알을 깨고 부화했네요. 어미 괭이갈매기는 자신의 새끼만을 돌보는데요. 어미와 새끼의 소통은 대부분 음성신호로 전하는데 생후 3일 이후면 새끼는 자신의 어미 목소리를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그럼 뿔제비 갈매기 새끼들도 부화에 성공했을까요? 어미 뿔제비 갈매기 사이로 살짝 고개를 내미는 새끼 뿔제비 갈매기가 보입니다. 새끼에게 먹이를 주는 뿔제비 갈매기 모습이 포착됩니다. 그러나 새끼에게 먹이 주기가 쉽지 않을 때도 있죠.
제가 조류 전공은 아니라서 이런 조류 집단 번식지에 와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되게 생경한 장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기한 모습으로 <laughs> 저렇게 새끼들을 바라보는 어미의 모습 보면서 갑자기 저의 애기도 생각나기도 하고.
하나의 종이 지구에 태어나 살아가는 사이클은 거의 같지 않을까요? 이곳은 충남 서천에 있는 국립생태원. 연구원들이 지난번 조사한 괭이갈매기와 뿔제비 갈매기의 조사 내용을 한창 정리하고 있습니다.
육산도 안에 그 집쥐라는 설치류가 살고 있는데요. 이제 그 설치류가 그 괭이갈매기 새끼라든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지금 연구 중인 뿔제비 갈매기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집쥐의 행동 시간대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무인 센서 카메라를 저희가 섬 안에 설치했었거든요. 집쥐가 출현한 시간대를 좀 기록하면서 집쥐가 얼마나 활동이 좀 잦고 또 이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지금 괭이갈매기 새끼를 지금 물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살고 있는 새들의 어떤 위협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편에선 또 다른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저는 뿔제비 갈매기 번식지의 그 식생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이제 현장에서 조사했던 그 현존 식생도를 가지고 이제 사무실 안에 들어와서 사진하고 비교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GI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정밀 현존 식생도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번식지 내에서의 그 식생 변화를 파악함으로써 얘네들이 이제 번식하는 시기에 어떤 서식지 조건을 갖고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또다시 이제 얘네들이 번식 시기를 지나서 이제 떠났을 경우에 이제 이 섬이 어떤 식생을 가지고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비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과거와 또 현재, 그다음에 좀 19년, 20년, 21년 이렇게 연도별로 변화상을 보면서 이 뿔제비 갈매기 번식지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이제 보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는 뿔제비 갈매기의 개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20년부터 저희가 하고 있는데 20년부터 왔던 개체가 계속 오고 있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이 작년이고 왼쪽이 올해 개체입니다.
그래서 이게 유사가락지였으면 더 좋았겠다 생각을 했지. 이게 지금 묻히죠? 안 보이죠? 다 안 보이지? 그동안 얘네들이 워낙에 좀 중요하게 좀 다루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잡는 거에 대한 시도를 이제 최근에 들어서 하게 됐는데, 그래서 개체 표시를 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건 이렇게 밴딩을 하는 가락지, 반지를 끼워준다고 하거든요. 지금 노두리 선생님이 하고 있는 이거는 저희가 새롭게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부리라든지 이런 상처와 여러 가지 깃 형태에 따라서 지금 그런 작업을 사실상 지금 처음 하고 있는 거예요. 가락지가 안 달리더라도 개체를 표시, 저희가 구분을 해서 얘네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지 번식을 잘 하고 있는지 각각의 개체별로 확인하고 있는 그런 작업이 되게 중요하고, 이게 따로 떨어져 있던 쌍은 많이 찍었거든요.
앞으로 뿔제비 갈매기의 미래를 연구원은 어떻게 내다볼까요?
지금 현재는 수가 줄어들어서 소수에 불과한 상태지만 어떠한 어려움이 있었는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그리고 또 멀리 우리나라에까지 와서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새들도 언젠가는 또 저희의 노력과 함께 이 새들이 살아가고자 하는 어떤 의지와 함께 같이 간다면 이 종도 언젠가는 좀 늘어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뿔제비 갈매기는 최근 고해상도 사진을 이용한 개체 구분과 가락지 부착으로 장기적인 번식 생태 연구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인간은 한평생 자신의 이름을 남기길 소망하지만 어떤 종은 흔적만 있을 뿐 그 자체가 사라져 이름만 전해지기도 합니다. 그 종이 살아가던 서식지, 즉 생활 환경이 훼손됐기 때문인데요. 국립생태원은 그들의 서식지를 지켜주고자 오늘도 일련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공존을 위해 생물의 존중을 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종들보다 많은 자원을 누리고 있는 인간의 의무이자 책임이기도 하니까요.